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진성호입니다. 윤석열 선대위가 출범한 뒤 여론조사를 했습니다. 그랬더니 이제부터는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계속 압도할 전망이 높아졌습니다. 오차범위 밖에서 넉넉하게 윤석열 후보가 이재명 후보를 압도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난번 그러니까 이준석 대표가 가출하기 전 했던 여론조사와 비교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놀라운 사실도 발견됐습니다. 이준석 대표 그리고 김종인 영입, 이게 윤석열 후보에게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, 이준석이 가출만 하지 않았다면 그렇게 내려갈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 드러난 것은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은 이제 안정권에 들어갔다는 겁니다. 그리고 이재명 후보와 오차범위 밖에서 계속 치고 나갈 겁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 있었던 이준석, 김종인, 자기들이 굉장히 강한 영향을 줄 거라고 판단한 모양인데 여론조사에 반영된 걸 보면 김종인과 이준석의 역할은 미미하다는 평가를 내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지금 정권교체, 이준석 대표는 좀 미안해해야 될 겁니다. 윤석열의 지지율은 올랐습니다. 그런데 정권교체의 여론은 떨어졌습니다. 이준석과 김종인이 보였던 태도들이 이렇게 국민들한테 피로감을 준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윤석열 개인의 지지율은 올라갔습니다. 그리고 이준석 대표와 김종인 위원장은 크게 윤석열 후보 지지율에 기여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재명 선대위는 비상이 걸릴 것 같습니다. 이제 특별한 요인이 없는 한 지지율 차이는 점점 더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. 반면 제3지대에 있는 안철수, 심상정, 김동연 후보 점점 더 존재감이 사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지금 언론들의 보도를 보면 윤석열, 이재명 두 사람 중심으로 갑니다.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여론조사 지지율 차이가 이 40%를 넘는 게 윤석열인데 지금 이 나머지 3명은 10분의 1 수준밖에 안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보도량이 차이가 심합니다. 이 선거 균형성을 맞추기 위해서 이재명과 윤석열은 비슷하게 보도하지만 나머지 후보들은 거의 묻히는 것 같습니다. 이러다 보니까 선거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안철수, 심상정, 김동연의 한숨은 깊어만 갈 것 같습니다.
자, 그러면 국민들은 윤석열, 이재명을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까요? 진성호의 직설 시작합니다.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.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자, 리얼미터에 따르면 YTN 의뢰로 지난 6일 7일, 그러니까 이준석, 김종인 합류한 뒤입니다. 그리고 선대위 출범식을 하고 선대위가 첫 회를 했던 6일 7일 이틀간 전국 성인 1036명을 대상으로 5자 대결로 치러질 경우, 여기는 허경영은 뺐습니다. 5자 대결입니다. 그러니까 심상정, 안철수, 김동연은 끼워졌습니다. 지지율을 조사한 결과 윤석열 무려 45.3%입니다. 이제 뭐 거의 50% 가겠습니다. 윤석열 45.3, 이재명 37.1, 윤석열이 오차범위 바뀐 8.2%포인트의 압도적인 승리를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차이가 상당히 큽니다. 8.2%포인트. 선거는 이제 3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자, 대선 D-100일을 맞아 긴급 실시했던 열흘 전 조사 11월 26일, 27일 때보다 윤석열은 1.6%포인트, 이재명은 2.0%포인트 각각 올랐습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. 11월 26, 27일 이때는 이준석이 뭐 가출해서 전국을 돌면서 시위를 벌이고 뭐 사실상 당무 거부를 했던 그 사건이 있기 전입니다. 또 김종인이 국민의힘에 합류하지 않고 버티고 있던 시기입니다. 그러니까 이준석이 사고만 치지 않고 그 자리에 있고 김종인이 오지 않았습니다. 그때에 비해서 둘 다 조금씩 윤석열은 1.6%포인트, 이재명은 2.0%포인트 올랐기 때문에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이 이재명을 오차범위 밖으로 윤석열이 이긴 겁니다. 그러니까 이준석이 당무 거부 이른바 사실상 파업을 하지 않았다면, 그리고 김종인이 뭐 들어오든 말든 이 지지율은 그때와 거의 비슷합니다. 오히려 윤석열이 0.4%포인트 감소한 셈입니다. 그렇지만 어쨌든 윤석열 지지율은 올랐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에서 그런 사건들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준석이 훼방만 놓지 않고 김종인이 자꾸만 몽리만 부리지 않고 있으면 윤석열 지지율은 갑니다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자기 힘으로 뭐 윤석열 지지율을 올렸다 이런 말은 이제 하지 마십시오. 기록이 남았습니다. 리얼미터 조사에서 열흘 전 조사, 윤석열이 파업하기 전, 김종인이 오기 전 지지율이 지금과 거의 같습니다. 오히려 0.4%포인트 떨어졌습니다. 이걸 보면 김종인과 이준석의 효과는 굉장히 미미합니다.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이 두 사람이 사고를 안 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. 이 조사를 보면 김종인과 이준석은 스스로 창피한 줄 알아야 합니다. 자, 어쨌든 간에 이걸 보면 상당히 윤석열은 이제 안정된 지지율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이재명은 힘들어졌습니다. 자, 이들에 이어서 3등은 심상정 4.0%, 안철수는 2.5%, 김동연은 1.6%, 안철수 2.5%입니다. 상당히 안철수는 점점 더 힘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윤석열은 강세가 지속되는데 이재명은 박스권에 갇히면서 오히려 표가 심상정은 뭐 4.0까지 갔지만 안철수는 2.5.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이 45.3이고 안철수가 2.5니까 이거는 뭐 거의 30배 정도, 20배 정도는 아니고 15배 정도? 윤석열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. 이러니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안철수가 포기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. 자, 어쨌든 이 지지율, 이걸 보면 또 김종인 합류가 윤석열 후보의 지지율에 도움이 된다는 응답은 53.2, 도움이 안 된다는 응답은 37.9. 이걸 보면 국민들도 뭐 크게 김종인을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같아요. 53.2밖에 안 됩니다. 자, 어쨌든 이걸 보면 윤석열은 이제 안정권에 든 것 같습니다. 양자 대결, 가상 양자 대결에는 윤석열 46.9, 이재명 42.0이었습니다. 자, 한편 내년 대선의 성격과 관련해서는 정권 교체를 바라는 유권자는 51.3, 정권 연장을 바라는 응답은 40.3. 그러나 정권 교체를 응답한 사람은 열흘 전 조사보다 2.3%포인트 줄었고 정권 연장은 4.2%포인트 늘었습니다. 왜 그렇겠습니까? 이 과정에 이준석이 몽니를 부리고 뭐 어리광을 부리고 사실상 파업을 하고 이런 것들이 정권 교체를 원하는 사람들을 줄게 한 건 아닌가. 그렇지만 윤석열은 올랐습니다. 자, 어쨌든 이제 이 여론조사는 계속 갈 겁니다. 이런 추세가 지속되고 차이가 더 벌어질 겁니다. 김종인, 이준석이 이제 묶였기 때문입니다. 이제 해방하고 이런 짓은 못합니다. 이번에도 또 그런 짓 하면 두 사람은 퇴출될 겁니다. 진성호의 직설이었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